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본 열도를 본격적으로 관통 중인 10호 태풍 산산에 대해 미국 기상청에서 충격 발표가 나왔습니다. 일본 태풍 산산은 규슈 근처에서 최소한 2주간 머무를 수 있으며 전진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동북아 역사상 손에 꼽을 만큼 강력한 태풍이 될 것이라며 2주간 태풍이 규슈 앞에서 그대로 머문다고 한 것인데 현재도 일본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있다고 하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매우 강력한 10호 태풍 산산이 29일 오전 8시쯤 일본 가고시마현 사스마가와나이시 인근에 상륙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폭풍, 파도, 해일에 대한 특별경보를 발령하고 기록적인 호우와 폭풍으로 재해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며 최고 수준의 경계태세를 촉구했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이날 가고시마현, 미야자키현, 오이타현에서 국지성 집중호우를 동반하는 선형 강수띠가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선형 강수띠는 강풍이 부는 지역으로 폭이 통상 50km 내외의 바람이 부는 것으로 하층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중심을 향하여 불어들어와 구름 꼭대기 부근에서 시계 방향으로 불어나가는 걸 의미하는데요. 말 그대로 좁은 지역에 엄청난 바람과 함께 폭우가 쏟아지는 걸 의미합니다. 일본 기상청에서는 규슈 남부를 중심으로 총 강수량이 1000mm가 넘는 기록적인 폭우가 내릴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10호 태풍 산산이 매우 느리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미국 기상청은 현재 다양한 과학적 모델을 적용한 결과 자신들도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도출되었다고 발표했는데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태풍이 9월 3일쯤 정도면 일본에서 완전히 벗어난다는 결과가 있었고 결국 자연 소멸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레 바뀐 결과가 나왔는데 규슈 앞바다에서 계속해서 규모를 키우면서 머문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이 된다면 일본에서 이 태풍은 최소한 2주 이상 머물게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게다가 이렇게 된다면 일본 전역에서 이상현상이 일어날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태풍 산산은 현재 가고시마현에 상륙했는데 중심기압은 오전 기준 955헬토파스칼이며 태풍 중심 부근에서는 최대 풍속 초속 50m, 최대 순간 풍속으로 초속 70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 상태입니다. NHK에서는 산산이 흡사 자전거와 비슷한 속력으로 매우 천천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서일본을 중심으로 장기간 강풍과 많은 양의 비를 계속 뿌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긴급 방송을 내보내면서 아마미 지방을 포함해 가고시마 현에서는 일부 주택이 붕괴되었다고 말하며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70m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다고 경고를 했는데요. 일본 기상청과 국토교통성에서도 합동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가고시마현과 규슈 남부의 폭풍과 호우 특별 경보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기상청은 이번 태풍은 매우 강력하다며 사상 초유의 발언을 했는데요.
요미우리 신문에서는 태풍 상륙을 앞두고 규슈 남부의 가고시마현과 미야자키현, 구마모토현에서는 총 113만여 가구 225만여 명에게 피난 지시 명령이 내려졌으며 가고시마현을 중심으로 4,200명 이상이 대피했다고 전했습니다. 강풍과 폭우로 인명피해 등도 잇따라 발생했는데 NHK에서는 가고시마현과 미야자키현에서 총 39명이 다쳤으며 가고시마현에서는 1명이 실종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안 그래도 일본은 지진도 물론 빈번하게 일어나지만 태풍 때문에 공항 인프라가 붕괴된 적이 잦습니다. 2019년에는 도쿄 나리타 공항이 태풍 파사이가 직격해서 마비되어 13,000명이 3일간 노숙을 했고 치바현이 정전돼서 수십만 명의 주민에게 전기 인프라가 복구되는데 한 달이 소요된 경우가 있었는데요. 2018년에는 태풍 제비로 인해서 오사카 공항으로 연결되는 다리에 유조선이 충돌해 공항에 3,000명 이용객이 발이 묶이는 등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한 번 오기만 하면 매우 심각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도 일본 기상청에서는 현재 태풍 산산만큼에 대한 경고는 하지 않았었는데 이번 산산 태풍은 예측 불가이며 매우 느린 속도로 움직이자 최악 중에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미국 기상청의 발표가 나오자 일본에서는 공포에 떨고 있는데요. 미국 기상청에서는 기상 예측 시스템에 따르면 태풍이 9월 7일이 되어도 여전히 규슈 남부에 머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기존의 태풍들이 일본으로 많이들 가는 이유가 있는데요. 한반도 근처에 왔던 일부 태풍들이 한반도를 직격하려다 잠시 멈춘 다음 일본으로 방향을 바꾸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는 한반도에 강한 고기압 등의 영향으로 밀려나서 일본으로 방향을 틀어 향했던 모습인데요. 기상청 관계자들은 이렇게 태풍 경로가 유럽, 미국 등 지역별로 모두 다른 적은 흔한 모습이 아니라면서 제각각 모두 태풍 경로 예측이 다르다면서 그만큼 이번 태풍은 기상 이변으로 인한 변수가 많다고 했습니다. 1차적으로 태풍의 이동 속도와 경로는 기압차, 바람의 영향 등 다양한 요소가 있지만 이번엔 거의 영향이 없다는 것인데요. 가장 큰 문제는 이번 태풍 산산의 경우에는 다시 물러나면서 세력을 더 크게 키운다는 점인데요. 세력이 떨어지면 다시 바다로 돌아가 힘을 비축하는 식인데 세력이 약해질 때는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50m 이하로 약해지지만 태풍은 바다로 다시 돌아가 에너지를 흡수해 다시 풍속을 올려 진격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태풍은 매우 강한 태풍으로 파악되면서 일본에서는 쌀을 비롯해 식료품들이 떨어지는 현상도 나왔는데요. 일본인들의 주식인 쌀이 떨어지면서 사회적인 불안이 더욱 가중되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사카 지방정부에 따르면 현재 오사카의 80% 이상 소매점에서 흔히들 먹는 쌀이 품절되었다고 밝혔는데 오사카 외에도 일본 전역에서 쌀이 품절되고 있다는 사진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농림수산성 차관에 따르면 8월 난카이 지진 임시정보를 비롯하여 지진과 태풍 등으로 인해 불안함을 느낀 일본인들이 대규모로 사재기 수요가 발생했다며 그 원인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일본에서 이번 태풍이 지진과 결합하여 상상할 수 없는 피해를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충격적인 경고가 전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일본에서 가면 갈수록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 있으니 바로 지반 액상화 현상입니다. 지반 액상화 현상이란 지하수가 흐르는 땅이나 간척지 해안 지역 등 수분이 많은 지반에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땅이 마치 액체처럼 움직이고 출렁이는 현상을 말하는 것인데, 지반 액상화 현상이 발생하면 지반이 침하되거나 도로가 부서지고 땅이 솟구치며 심지어 건물까지 무너지는 등 지진으로 발생할 수 있는 현상 중 가장 무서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이런 액상화 현상이 가면 갈수록 더욱 빈번하게 보고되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급격한 강우량의 증가인데, 이상기후로 일본의 태풍과 강우 피해는 매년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이번 태풍 산산으로 규슈 지역에 1000mm가 넘는 비가 온다고 했으며 지난 21일 도쿄에 시간당 100mm 이상의 폭우가 내리며 도쿄 전역에 엄청난 침수 피해가 발생했었는데요. 난카이 대지진의 전조인 듯 최근 횟수와 강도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지진과 이번 태풍이 겹치게 된다면 상상했던 것 이상의 피해가 일본 열도를 덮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지진과 태풍을 막아주는 덕에 한국으로서는 보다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